그게 뭐야? 방금 크게 말했는데.
하자!
네, 우리 숨어 있어요.
어, 난 문제 풀 거야. 자, 111쪽에 1번 보자.
아깝다.
이렇게 사죠.
안 쓰고 있었는데.
숨 안 쉬고 있었다고.
자, fx가 2x 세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이래요. 도함수 어떻게 되죠?
몇 쪽이에요?
111쪽.
111쪽!
6x의
111.
아하.
제곱
응?
111.
6x의 제곱
간첩신고
얘들아, 5, 2,
네.
111.
3이 아니라 111이야.
마이너스 5
그렇지. 그럼 a가 얼마니?
6, 0, 5, 마이너스
b는? C는? 뭐 마이너스 5. 뭐 있던 문제가 다 있어요. 너무 쉽죠? 자, 2번 갈게요.
해, 해, 해.
F prime x 바로 불러주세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2x 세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4.
A 얼마?
저는 왜 잘했다고 칭찬 안 해주세요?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우리 은지 최고야.
예!
A 얼마?
A가 마이너스 12, 10, 4.
그렇지. B는? C는? 너무 쉽죠? 넘어갈게요.
네, 너무 쉽죠?
쉽죠?
네.
나 참모총장.
어?
야,
목시현이 참모총장이 되고 싶대요.
야, 돌직구로 막아버리노.
군인이 되고 싶나?
자, 2번 갈게요. F 마일과 F1이 같다는 힌트가 있네요. 마일 넣으면 얼마니?
나
아, 이게 아니구나.
빨리 안 할래!
A 마이너스 2 플러스 1
그
하.
F 마일은요? 아, F1은요?
A 더하기 B 더하기 1
그럼 얘는 어떤 힌트 알려주는 거니?
그러면 B가 0이에요.
B가 0이에요.
그렇죠. B 보고 0이라고 알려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F prime 2가 3이라는 힌트가 있습니다. 자, 그럼 fx부터 구해야겠죠? F prime x가 어떻게 되지?
2ax
2ax
그럼 더하기?
없어요.
0
아니야, 있어.
예?
응?
아, B 있죠. 아, 근데 B가 0이네요. 그쵸? 아, 네.
네.
그러면 F prime 2가 얼마지?
3
3.
4 A죠?
네.
아, 3
그게 3이죠?
3.
A 얼마?
델타 A가 아니라 4A죠?
4분의 3.
네. 그러면은 F prime X는 얼마, 무슨, 뭐였던 거야?
2분의 3x.
였던 거죠?
네.
그래서 F prime 6은 얼마예요?
9
네, 좋아요. 넘어갑시다. 이해되죠?
네.
빨리 해야 돼. 너네 이러다 다 10시에 가.
뭐야, 웬일로 아직 안 먹었어.
아직 분류하지도 않았어. 빨리 해야 된다.
아.
아, 맞다. 숙제 확인 아직 안 했지.
3번 하자. 자, <clears throat> 지금 F1이 2고 F prime 1이 마이너스 1인데 GX는 3x 마이너스 1 FX래요.
G prime 1을 구하래요. 그러면 내가 일단 구하는 게 G prime 1이니까 G prime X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어떻게 하겠어? 얘를
나눠요?
양변을 미분할 거예요.
3x. 아.
양변 미분할게요. 그럼 좌변은 어떻게 돼요? G prime X가 될 거고 우변은 어떻게 되는 거지?
G prime X.
곱의 미분으로 가는 거지? 앞에 거 미분하면 3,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이번엔 앞에 걸 그대로 뒤에 걸
네. 3. fx. F prime x.
미분 됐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G prime 1이잖아.
네.
이제 X에다가 1을 대입을 해볼게요.
네. 넣어요.
그러면 3F1이고
2f prime 1.
2F prime 1이네.
근데 위에 숫자가 주어져 있어요.
끝났죠? 그렇죠. 3 곱하기 3 곱하기 2고 2 곱하기 마이너스 1.
3 곱하기 2 마일.
답은 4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아우, 쉽다. 되게 빨리 한 것 같은데 시간이 부족하네.
1시간 15분이나 남았어요.
빨리 해야 돼. 분류도 안 했는데.
아주 빠르게.
빰빰빰빰 빰빰빰빰.
네, 근데 저희 진짜 오늘 10시에 가요?
그래야 될 수도 있어. 지금 이렇게 빨리 안 하면 빨리 해야 돼.
Oh no. 빨리 해봅시다.
빨리 하자. 그니까 지금 빨리 해서 안 하면 되잖아.
네네.
<clears throat> 자, 얘는 지금 뭘 알려주는 건지 보자고요. 우리 지금 두 개 다 구해야 되는데 A, B 다 구해야 되는데 얘는 극한이죠. 극한값이 있네요. 분모가 뭐로 가요?
0,
0.
그럼
0.
0.
분자도 0이 돼야지.
0이에요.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
F1이 3이네요.
F1이 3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3. 네.
네.
F1마 3이 0이니까?
네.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F1은 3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일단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7.
아, 마이너스 27.
응?
에? 잠시만요. A 플러스 B가
맞잖아요.
어? X에 1을 넣는 거잖아. 3 더하기 A 더하기
아,
아.
B가 3이죠?
아,
A 더하기 B가 0이라는 걸 알려주는
A 더하기 B가 0이에요.
그렇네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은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limit x가 1로 갈 때 fx였죠? 3 대신에 뭘 쓸 수 있었던 거냐면
네.
F1
f1을 쓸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f prime
F prime 아, 1.
F prime 1.
1을 알려주는 거죠? 얘가 2라고 힌트를 주고 있었던 거네.
네.
그럼 우리 f prime x 구해보자. f prime x는
6x 더하기 A.
그런데 f prime 1이 2래요.
6 더하기
즉
1 더하기
A가 2, A가 마이너스 4, B는 4.
그러면 A는 마사고 B는 4였네요.
A가 마사고 B가 4였으니까 F-1은 얼마였나요?
11.
11이요. 5. 11 쓰는 거 멋지시다.
젓가락 같아요.
고마워.
안 남아.
자, 5번 중요합니다. 나머지 정리 문제네요.
음. 아, 나머지 정리 쉬운데.
오, 오랜만이다.
자, 네. 5차식을 몇 차식으로 나누었어요?
2차요.
2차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최소 몇 차죠?
네.
1차.
1차.
네, 그럼 나머지 우리 ax 더하기 b로 잡읍시다. 괜찮아?
2차.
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는 무조건 검산식 쓰라 그랬죠? 검산식 써볼게요.
네.
x 5제곱 마이너스.
3x 세제곱 플러스 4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 qx 플러스 ax 플러스 b.
너무 잘했다. 자, 너네 우리 a, b 문자 두 개만 구하면 되거든? 그러면 두 개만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네. 일단 1을 넣읍시다.
x1 당연히 대입하겠죠. x에 1을 대입하게 되면 1마 3 더하기 4는 a 더하기 b다.
b.
즉 a 더하기 b는 얼마다?
2.
자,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미분 단원이죠?
네.
여기서 나머지 정리랑 미분을 하라 그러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검산식을 가지고 우리가 양변에 미분을 할 거예요.
아, 그럼 f prime
불러봐봐. 미분해봐.
5x 4제곱 마이너스 9x 제곱
5x 4제곱
5x.
은 곱의 미분이네요. 요거 미분하면 2x-1
2x 마이너스 1.
1.
속미분 1이니까 생략하겠죠? 그 다음에 qx 써주고 이번에는 앞에 걸 그대로 쓰고 뒤에 걸
네.
Q prime.
미분하겠죠?
네.
네.
맞아?
그럼 또 1을 넣.
네.
그 다음에 더하기 a
A.
아,
미분까지. 이해됐어? 이거 여기까지 지금
네.
네.
미분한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입해 또?
1이요.
1을 대입하시면 5-9가 1 어차피 넣으면 사라지고 a가 나오네요.
그럼 A네요.
그래서 a는 얼마지?
아, 마사.
b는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6.
나머지 정리를 가지고 나머지 정리에서도 미분을 가지고 쉽게 구할 수 있다.
아, 다시는 보지 않게 될 줄 알았는데.
AP에서 봐야.
AP에서 틀린 건 나머지 정리밖에 없어요.
6개 틀렸는데 다 나머지 정리예요.
에휴.
야, 박채연이 너보다 잘 받겠다.
그러니까 이게 좀
왜 자꾸 그렇게 태연이를 화나게 하는 말을 하는 거지?
화나지 마, 친구야.
화났니?
화가 많이 났디.
어? 단원평가도 태연이보다 못 본 게 지금 태연이 단원평가 얼마나 잘 맞는데.
그니까
용훈이가 오.
나 100 좀 생각.
다른 사람을 평가할 수 있어 없어 너네가?
하나만 들어.
없다 그랬지?
음.
비방하지 말라 그랬지?
비방하지 않아요.
비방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그랬어?
선생님,
쌤이요.
쌤이요.
나밖에 없어. 이
B방 말고
하나만 들어.
초졸들아.
A방.
하나만 들어.
A방 말고 C방.
하나만 들어.
이 초졸이야.
오.
이 초졸들아. 니네가 뭔데 사람을 비방해.
다시 한번.
힝.
적어도 중졸 정도는 하고 와라.
<clears throat> 자, 6번 갑시다.
아.
안 먹는
자, 두 개 알려줄 테니까 얘 구하래요. 근데 막상 얘를 여기다 다 집어넣으면 머리가 좀 터질 것 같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좋은 법은 fx, gx를 그냥 hx로 생각하려고 해요.
나눠요? 아.
그러면 얘는 hx가 치환 개념인 거죠. 바꿔볼게요. hx죠?
hx 마이너스 h bar 1.
H bar
인 거지?
네.
원래는 분모가 뭐가 들어가야 맞아? x 마이너스 마일이 들어가야 맞죠?
X 마일이요. 아.
정확히 말하면 x 플러스 1이 들어가야 맞는 거 맞을까?
1.
네.
네, 근데 지금 분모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여기다가 뭘 곱한 걸까,
X
X 플러스
보규야?
마일이요.
아.
아니 X 마일 분의
응? 내가 얘를 바꿨네. 뭘 곱해야 돼, 분모에?
X 마이너스 1분의
x 마이너스 1을 곱해야 위에 거랑 똑같겠죠?
마이너스 1. 네.
이해되시나요? 얘가 x 플러스 1이니까.
네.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뭐지?
A H F 아닌데.
오늘 하루 종일 뭘 배운 거야?
1
이게 얼마야?
H prime X 아니 H prime 마이너스 1
h prime
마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겠죠.
그러네요.
왜냐면 평균 변화율이 극한이잖아. 지금 순간 변화율이잖아. prime이잖아.
네.
그 다음에 뒤에 거는요. x에 마일 넣으면은 얼마예요? 상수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었겠네요. 이해돼?
네.
이 값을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일을 FG에 넣어서.
네, 그러면 나는 이제 h prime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이게 hx니까 h prime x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f prime g 더하기 fg prime으로 구해야겠지.
E G, F G prime. 네.
이해되는 걸까요? 린이 이해됐어? 쭈는? 됐어? 알았어, 알았어. F prime이 얼마야 그러면은? 린이가 해보자. fx 있어요?
그 6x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x 플러스 1.
더하기 이번에는 쭈가 해보자. F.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곱하기
그렇지?
G prime.
2분의 1.
그렇지.
위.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h prime에 마일 넣을 거죠? 마일 넣어서 계산해 봅시다.
네. 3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1?
넣으면 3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그럼 2분의 1이에요.
마이 더하기 3이니까 1이고 2분의 1이네.
2분의 1. 2.
즉 2네요. 답은?
마이리움.
목표 문제 7. 도함수를 포함한 관계식.
도포관.
5. 그 뭐지? 분포도?
도수분포표.
아, 도수분포표.
산포도.
아, 산포도.
뭔 소리를 하는지.
마운틴 그레이.
청포도.
맛있겠다. 자, 17, 아니 7번 봅시다.
Mountain grape.
이러다가 다 10시에 가는 거야, 지금.
안 돼요.
그건 말도 안 돼.
7번 보자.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f-1을 구하래요. 근데 fx가 다항함수라고만 하고 몇 차인지를 안 알려줬네요. 사실 이 식만 보고도 우리가 몇 차인지 무조건 알아낼 수 있거든요.
네.
왜냐면 fx와 도함수의 관계는 예를 들어 fx가 10차면 도함수는 몇 차야? 9차지. 그러면 지금 둘이 더했다고 하니 당연히 누구 차수가 더 크니? 당연히 fx 차수가 더 크지.
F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식이 3차라는 건 얘가 몇 차라는 거야?
4
3차요.
이거 3차고 이거는 2차라는 거죠.
3 2.
그러면 fx를 우리가 3차식으로 잡을 건데 원래는 ax 세제곱부터 잡겠지만 어차피 x 세제곱이니까 최고차항은 1이니까 생략할게요.
그러네. 근데 이미 저기 x 세제곱이 있으니까.
그냥
네.
이렇게 잡아. 그럼 f'x는 어떻게 돼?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둘이 더한 게 요놈아가 되면 되는 거지. 그럼 a 더하기 3이 마오니까 a 얼마고?
네. 마팔.
A 마팔이고 b 마이너스 16이 마이너스 12니까 b는 얼마지?
4.
4. C 더하기 b가 7이래. b가 4잖아. C 더하기 4가 7이니까 c는 3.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easy easy.
그렇구나. Easy peasy lemon squeezy. 아니다. 또 무슨 드립이 생각났어요.
에휴.
응, 해봐.
아니야.
단.
생각을 뭐 일부러 하는 거야.
자, 이거 중요합니다. 8번, 9번은 조금 어렵고요.
이런 갉아먹기.
8번, 9번.
드디어 아니 무슨
8번을 보시면 자, f prime 마이너스 2를 f prime 2를 가지고 f prime x 도함수를 구하라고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준
드디어 올 게 왔구나. 네.
제곱하고
케이스는 여러분이 무조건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우리 뭔 소리냐면 공식 말고 정법으로 풀어야 된다는 소리야.
와.
자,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f prime 2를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배웠었냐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 싫으면 뭐로 바꿔?
H.
H로 바꿔서 어떻게 가더라?
HX.
분자가 뭐더라?
H, 아, 분자.
2 더하기 h에서 그렇지.
H 마이너스 F2.
분모는 뭐가 돼야 됐더라?
H요.
H가 됐어야 됐어요. 모양이. 기억나?
네.
자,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서 왜 내가 일부러 이렇게 썼냐면 사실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잖아. 이것도 있었지.
그렇네요.
이 공식도 있었지?
네.
네.
이거 말고 일부러 이걸 쓰는 거야. 왜냐면 얘를 이용해서 쪼갤 수가 있거든.
어.
얘는 못 쪼개는데 얘는 E랑 H가 각각 X랑 Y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아.
맞아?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사실 뭐냐면 E가 X고 H가 Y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2. 그럼 FE 더하기 FH 마이너스 4H.
이거 이해돼?
오, 그러면 싹싹.
주어진 거식 넣어서 쓴 거지? 자, 그러면 누가 없어지냐면 FE가 싹싹 사라지게 되고요.
네. FE.
계속 풀어볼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h-4h만 남았죠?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트 모양으로 쪼개주면
그럼 H분의 FH 마이너스 4.
이렇게 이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었다는 건 우리한테 어떤 걸 알려주고 있는 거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가 얼마다?
아. 3이요.
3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도함수지. 그럼 도함수도 도함수 정의로 구해볼게.
네.
f prime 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 자리 대신에 x가 다 들어가면 돼요. 그럼 분자는 f
F
2 대신에 x를 넣는 거지.
X 플러스
X
X.
H.
플러스 H
그렇지. 마이너스
F A F X.
fx가 되겠죠. 분모는 h일 거고. 맞아?
자, 그러면 또 x 더하기 h 대신에 저걸 넣는 거야. 얘 대신에 쟤를 이용해서 다 뜯어 뜯어. 그럼 한 번에 되겠니? 뭐만 남니? fx 사라지고
FH 마이너스
FH 마이너스 2HX.
2 xh가 남겠지?
HX.
네.
맞아? 한 번에 x 지운 거 이해되지?
네.
네.
그러면 다 했어. 또 뜯어 하트로. 마이너스 2x가 남네요.
2X. 네.
아, 그러네.
근데 우리 이거 아까 뭐라 했냐면 3이라 했거든.
3이요.
3 마이너스 2x.
그러면 답은 my x 더하기 3이 도함수였네요.
아.
어,
내가 구한 건 f prime x가 이 my x 더하기 3이야. 이렇게 지금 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는 경우에는 무조건 요 더하기 형태는 이거를 뜯어서 가라 말아주는 거이기 때문에 무조건 도함수 정의를 이용해서 푸셔야 돼요.
어렵다.
네.
이해됐어요?
네.
네.
신기 괜찮아?
네.
승기 안 괜찮아요.
괜찮아.
힘이 쓰러져요.
나.
호두 하나 더 줄게.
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 아니면 이해 안 됐으면?
아, 오늘 피곤해.
그러다 10시에 갈 수도 있어, 그냥.
맞습니다.
시다 마신다 했어.
8-1번 해보자. 같이 해보자. 연습해보자.
네.
이거는 쉬워. 더 간단하잖아.
네.
힌트로 준 게 f prime 마일이 2라고 했어. F prime 마일이 2라는 걸 가지고 얘를 해석을 해보자. 무조건 두 번째 꼴로 가야 돼요. F
H분의 아 F 마일 플러스 H 마이너스 F 마일.
h분의 F 너무 잘했고, 근데 얘를 이걸로 쪼개면 F 마일 마일이 사라질 거고 뭐만 남겠어?
FH
FH
만 남겠지.
마이너스.
이거 이해되지? 안 써도.
아, 저건밖에 없구나.
얘가 얼마라고 알려주는 거? 2라고 알려주고 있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fx거든.
2
f'x. 그럼 f'x를 구해볼게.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x 더하기 h에서 fx를 빼는 거고, 그렇지? 분모는 h일 거고.
H
근데 fx 더하기 h가 이거에 의해서 fx 더하기 fh니까 fx가 사라지고 뭐만 남을 거냐면? 뭐만 남아?
H분의 FH
fh만 남네. 끝났네. 답이 뭐야? 2네요.
2 음.
도함수가 2네요. 그러니까 원래 함수는 몇 차 함수였겠어?
1차.
1차
1차 함수였겠지. 2x 더하기 어쩌고 였겠지.
짝짝짝.
마지막 문제를 향하여 가자.
골치가
대표 문제 9.
마지막 문제. Last problem.
성능 좋은 저희 두뇌도 버티지 못하는 용량이에요.
진짜?
설명이 안 된 것 같아.
어.
벌써 미분을 하고 있어. 너무 대단하네 진짜로.
그쵸?
시간 참 빠르네요.
그러게 말이야. 왜? 또 뭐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드립인가 보다.
아,
벌써 12년 있다, 벌써.
자, 갑자기 집합이 나오네.
네.
와우, 집합.
아, 집합 싫어.
집합을 해석해보자. 자, 이거를 한번 해석해볼게요.
그니까.
기합.
이거는 지금 조건제시법으로 나오고 있는 거잖아.
야메테.
얘를 해석해보면 뒤에 걸 만족하는
네.
애석대.
x가 이 집합의 원소잖아.
네.
이걸 만족하는 x가 이 집합의 원소잖아. 걔가 그 원소가 얘랑 얘밖에 없대. 그럼 다시 말하면
응, 닫힌 구간이랑 열린 구간 사이.
아니야. Fx는 x는 이거를 만족하는 x가 누구밖에 없다고?
마이랑 A.
어.
1.
뿔마 a밖에 없다. 이거 뿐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이거 이해되니?
끝났다.
네.
이 뒤에 있는 걸 만족하는 x는 얘네 둘 뿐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네.
그럼 다시 말하면 이거 방정식이잖아. fx-x는 0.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 우리가 한마디로 뭐라 그래? 한 글자로.
불마이 근.
근이라 그러지.
해.
이 방정식의 근, 해가, 아이고 근해는 위험한데 아무튼 얘가
쌤 노렸죠.
오.
뿔마
<laughs>
쌤, 그 그네가 뭐예요?
a뿐이다.
박.
박근혜.
아,
<laughs>
그러면
탄핵.
박근혜 다 아오
탄핵.
얘네 뿐이라고 했으니까 2차겠죠?
탄핵이
2차 방정식이겠죠? 어떻게 생긴 거야 얘가? 최고차항 계수는 내가 아직 모르니까 b로 잡고
음.
얘가 어떻게 생겨야 돼?
애취선
근이 뿔마 a면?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애취선.
그렇지. 이렇게 생겨야겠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그러면 내가 지금 문자 모르는 게 두 개잖아. 그러면 두 개만 대입해서 구하면 끝나겠네? 자, fx부터 구해보자, 이쁘게.
bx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a제곱 b에다가 이항했으니까
는
이항해야지 이 새끼!
형이
플러스 X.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네.
네. 그럼 우리 이제 두 개만 넣으면 돼. 끝났어. 자, 먼저
오, 잠이 깼어.
자고 있었어?
아니에요.
F2가 뭐야, 용훈아?
용훈이는 수시로 잔다.
3이요.
그럼 F2는 어떻게 되지, 용훈이야?
4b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2.
가 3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뒤에 가서 수업 들어도 될까요?
이런 시장, 너 지금 졸고 있는 거야? 빨리 가.
아니요.
나가, 나가, 나가.
저 잠 깼어요.
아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만.
쌤, 그럼 다 같이 서빙 풀어봅시다.
F prime 마일이 뭐래?
3.
3이래. 그럼 F prime 마일을 구해야 되니까 F prime X를 구해야 되지?
네.
졸린 사람.
저 이제 안 들려요.
아주 좋습니다.
은수야, 정신을 차려봐.
<laughs>
자, F prime X가 얼마니?
2bx 마이너스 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1.
EBS?
플러스 1이죠. 요 새끼는 뭐예요?
속임수.
상수예요. 그쵸? 얘는 미분하면 0 되죠?
네.
얘가 1이 되겠죠?
상술.
상술이야? F prime 몇이? 마이너스 1이.
3.
그러니까 뭐냐고.
아, 마이너스 2b 플러스 1.
걔가?
3.
그럼 b는 얼마야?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1이었던 거고 b가
마이너스 1.
맞아요.
마이너스 1이었으면 은수야가 불러.
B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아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2가 3. 이것도 제가 해요?
아!
5
그런데 A가 무슨 수라 그랬어?
했는데
A가
양수,
양수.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양수,
루트 5.
A는 루트 5고요.
양수.
9, 9, 9.
F prime A 구하라고 했었어요. 근데 F prime X는 우리가 아까 구해놨기 때문에 F prime 몇이야? A니까 루트 5를 넣으면 얼마니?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5 플러스 1.
마이너스 2 루트 5 플러스 1.
마이 루트 5 플러스 1이겠네요.
이게 답이라고?
와우.
잠깐만요.
이해돼요? 다들 약간 죽어가는 것 같은데
네. 저는 살아있습니다.
녹고 있어요.
아이 몰라.
먹고 있다.
괜찮아?
이 순간 살아있습니다.
아주 빠르게.
배경화면.